칠월의 첫 주말 강원도 일부 지역은 폭염 주의보가 내려질 만큼 무더위는 지속됐습니다. 칠월 이일부터는 장마전선이 다시 활성화될 텐데요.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내리기 시작한 비는 낮 동안 전국으로 확대가 됩니다. 삼 일까지 비는 이어지겠고요. 중부지방은 최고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호우 예상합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씩 쏟아질 것으로 보여서요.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해상의 경우 당분간 전해상 안개가 짙겠습니다. 칠월 일일과 이일 양일간 서해상과 동해상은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가 치겠고요. 삼 일에는 전해상으로 확장될 전망입니다. 항해나 조업 전 실시간 해양 기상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력 오월 구일인 내일은 소조기의 영향권에 드는 날입니다. 지난 주말 대조기와는 대비가 되는데요. 당분간은 조차가 작아지고 해수면이 낮습니다. 먼저 조석정보 알아봅니다. 서해상입니다. 지난 주말 인천의 해수면은 구백오십 센티미터 이상을 보였는데요. 소조기인 이번 주말 인천의 고조시 해수면 약 칠백 센티미터를 약간 넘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고조 시각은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으로 예상합니다. 저조 시각은 십칠 시 이십오 분이 될 텐데요. 이때 해수면은 이백오십 센티미터가량으로 내려갈 전망입니다. 남해안으로 가봅니다. 여수의 저조 시각 공구 시 삼십구 분으로 예상합니다. 이로부터 약 일곱 시간이 지난 십육 시 삼십이 분경 해수면은 다시 높아지겠고요. 이백삼십 센티미터가량이 되겠습니다. 부산의 경우 공팔 시 이십삼 분을 기점으로 저조가 나타나겠고요. 십오 시 삼십팔 분 고조 시각으로 예상합니다. 예, 저조시 해수면보다 약 오십 센티미터 높아진 해수면이 되겠습니다. 동해안의 조차 알아봅니다. 속초의 조차 십일 센티미터, 독도의 조차는 칠 센티미터로 전망합니다. 울산의 경우 조차는 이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제주권입니다. 제주항의 고조는 하루 두 번, 저조는 하루 한 번 나타나겠습니다. 고조 시각은 공오 시 이십일 분과 십구 시가 되겠고요. 저조 시각은 십이 시 십칠 분으로 전망합니다. 하루 중 가장 높은 해수면은 약 이백이십 센티미터, 가장 낮아진 해수면은 약 백이십 센티미터가 될 텐데요. 조차는 약 백 센티미터가 나겠습니다.
끝으로 조류정보입니다. 서해권 군산항로의 최강유속 시간 공칠 시 삼십삼 분이 될 텐데요. 이때 유향은 북동, 유속은 영 점 육 노트가 되겠습니다. 이후 유속이 느려지면서 유향은 정반대로 흐르겠고요. 십삼 시 사십팔 분경 물살의 흐름은 남서로 영 점 칠 노트 예상합니다. 남동해권 부산항 알아봅니다. 하루 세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날 예정이고요. 공사 시 삼십오 분, 십이 시 삼십삼 분, 그리고 십팔 시 공팔 분이 되겠습니다. 십이 시 삼십삼 분경 물살의 방향은 남서가 되겠고요. 이때 유속은 영 점 삼 노트로 전망합니다. 제주권 서귀포입니다. 십일 시 십오 분 하루 중 가장 빠른 물살의 흐름을 보이는 시각이 될 텐데요. 이때 유향은 동쪽, 유속은 영 점 삼 노트가 되겠습니다. 이로부터 약 다섯 시간 삼십 분이 흐른 십육 시 삼십구 분, 유향은 반대 방향인 서쪽으로 바뀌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